여기는 몽골의 테즐리? 아무튼 거기 국립공원 중에서도 여기 보이시면 거북이 바위 있는 곳입니다. 그다음에 주위를 옆에 보시면 게르들이 많죠. 저기 흰색으로 돼 있는 게 다 게르들이에요. 저는 버스 타고 왔고요. X4번. 그냥 그 X가 X처럼 보이는 거예요. 몽골어로는 분명히 다르게 부르겠죠. 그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. 여기 버스가 되게 잘 돼 있고요. 기다리면 옵니다. 내일은 징기스칸 동상 엄청 큰 거 있거든요. 엄청 커요. 네, 그거 가지고 그거 보러 갑니다. 그리고 거기서 5km 떨어진 곳에 그 뭐라고 해야 되냐, 게르가 있어요. 그 게르로 가서 이틀 동안 잡니다. 아마 거기서도 이보다 좋은 풍경은 아니겠죠? 하지만 좋은 풍경을 가지고 있겠죠. 게르에서 이틀 동안 이제 좀 도시와는 떨어진 삶을 살아볼까 합니다. 저기 보시면 다 돌산이에요. 네, 저기 끝이 완전 돌이고 여기도 보시면 다 돌산입니다. 어떻게 이런 지형이 생겼는지를 모르겠어요. 여기도 보세요. 다 돌이에요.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? 다 돌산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 햇빛으로 나오니까 따뜻해지네요.
저기 말 타네요. 와, 말 타는 거 구경하겠습니다.